이재명 대통령은 이스라엘이 나포한 선박에 탑승 중이었던 우리 국민과 관련해 현재 상황과 조치 계획을 보고받고 우리 국민의 안전 확보, 신속 석방, 조기 귀국을 위해 국가 외교 역량을 최대한 투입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국인 활동가 김하연 씨가 탑승한 선박이 가자지구로 향하다 이스라엘군에 나포된 것과 관련해 이스라엘 측이 우리 국민의 안전과 조속한 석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진아 외교부 이 차관은 어제 오후 외교부 청사에서 바락 샤인 주한 이스라엘 대사 대리를 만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샤인 대사 대리는 한국 국민이 최대한 신속하게 석방되도록 협조하고 안전 확보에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우리는 바다에서 가로막히고 즉각적인 석방을 요구해 주십시오.
현재 김 씨와 억류자들은 이스라엘 교도소에 수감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호소합니다.
한국인 활동가 김하연 씨가 탑승한 선박이 가자지구로 향하다 이스라엘군에 나포된 것과 관련해 이스라엘 측이 우리 국민의 안전과 조속한 석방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진아 외교부 이 차관은 어제 오후 외교부 청사에서 바락 샤인 주한 이스라엘 대사 대리를 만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샤인 대사 대리는 한국 국민이 최대한 신속하게 석방되도록 협조하고 안전 확보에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우리는 바다에서 가로막히고 즉각적인 석방을 요구해 주십시오.
현재 김 씨와 억류자들은 이스라엘 교도소에 수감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호소합니다.